안녕하세요. 일상의 소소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언니 스토리맘입니다. 네, 오늘은 좀 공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아이들에게 별로 공부에 대해서 어, 막 잔소리하거나 압박하는 거는 좀 되게 싫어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도 부모님께서 저에게 막 공부 공부하면서 키우지 않으셨고 좀 자유로운 환경에서 자랐거든요. 그리고 사실 공부를 하라고 하면은 더 공부가 하기 싫어질 것 같은 것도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책 읽기와 뭐 영어 듣기 이런 것들은 씨디도 많이 들려주고 원서 읽거나 뭐 독서 그런 어, 모임 같은 데도 같이 막내하고는 지금도 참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이런 부분들은 가져가면서 수학 같은 경우도 뭐 문제집을 풀거나 뭐 예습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초등학교 때 수학은 기초가 되게 중요하니까요. 그런 거는 이제 저희 둘째 같은 경우는 뭐 오 학년 때 학원을 다니기도 하고, 또 큰아이 같은 경우는 중일까지는 그냥 혼자 하고 중이부터는 네, 좀 도움을 받기도 하고 뭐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공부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안 한 거는 첫 번째로는 제가 공부하라고 하는 거 자체가 제가 스트레스고요. 그리고 저는 중요한 게 엄마와 아이와의 관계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공부라는 녀석 때문에 엄마와 아이가 계속 뭐 싸우게 된다든지 불편한 관계가 되는 걸 원치 않았습니다. 그만큼 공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 관계가 좋으면 그 아이가 좀 정신을 차렸을 때 분명히 어떤 역량 이상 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좀 방심한 거는 저희 이제 큰애랑 막내 같은 경우는 스스로 이렇게 하는 것도 좋아하고 또 나름대로 또 공부에 대한 뭐 열정도 있고 그랬습니다. 물론 우리 둘째가 열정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근데 둘째 같은 경우는 이제 꾸준히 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힘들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과목이 따로 있다 보니 좋아하지 않는 과목은 좀 이렇게 네, 방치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공부 습관이 제대로 안 들여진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학원 같은 경우는 많이 안 다니고 좀 이렇게 많이 놀리는 편이었어요. 왜냐면 그 아이 성향이 좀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렇게 오히려 좀 그렇게 공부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밀어붙이면 많이 지겨워하고 더 하기 싫어질 것 같아서 좀 자유롭게 두는 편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영어 같은 경우에 뭐 최근 들어서는 이제 그 일주일에 한 번 과외로, 과외로 바꾸게 되었어요. 이제 전에 학원을, 내신 학원을 좀 다녔었거든요. 그때 선생님이 이제 갑자기 그만두시다 보니까 그렇게 하게 됐는데, 아이가 영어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리고 이렇게 이과 쪽의 과목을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저도 욕심이 영어에 대해서 엄청 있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영어를 놓을 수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수능도 이제 봐야 되니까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대학생 선생님, 예전에 무슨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멘토링 프로그램. 거기서 예전에는 무료로 <laughs> 네, 그렇게 배웠었는데 지금은 돈을 내고 과외식으로 한 선생님과 아이가 매칭이 됐거든요. 그 선생님은 이제 과외비도 받으시면서 그 중 일부는 또 어려운 아이들에게 기부하는 식으로 하는 그런 운영되는 곳이라서 그 취지도 되게 좋고 또 아이에게도 비용적인 부담도 적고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계속 아이가 처음에 열심히 하더니 어느 순간부터 숙제를 잘 안 해가는 거예요. 왜냐면 일주일에 한 번이다 보니까 아이가 좋아하는 그런 뭐 수학이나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하고 또 한동안은 공부를 좀 안 하고 싶어 했어요. 그러다 보니 선생님께서도 저에게 어, 아이 숙제 좀, 좀 챙겨달라 이렇게 문자도 오시고 저도 이제 그런 것들을 사실은 좀 스트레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에게 이제 조심스럽게 말을 해도 그거 뭐 엄마가 말한다고 듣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나중에는 이제 조금 약간 잔소리처럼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선생님 문자가 오시니까 저도 나 몰라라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아이도 이제 엄마가 갑자기 그러니까 좀 싫었겠죠, 당연히. 네, 그러면서 이제 최근에는 선생님께서도 좀, 아, 아이가 너무 숙제를 특히나 최근에 좀 많이 안 해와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이 된다라고 얘기하셨고, 저도 그 문자를 받고 나서는 좀 민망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또 아이에게는 화가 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생각을 했죠. 그때 사실 그럴 때 아이하고 관계가 갑자기 확 이렇게 틀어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 그래, 아이가 그래도 학교도 열심히 다니고 어쨌든 해야 될 것들을 뭐 완벽하게 해나가는 건 아니지만 뭐 우울증도 없고 나름대로 그래도 행복한 상황이 아닐 텐데, 고등학교 그 시기가 엄청 행복한 시기가 아닐 텐데도 나름대로 의욕도 있고 그런 것만도 감사한 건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아이가 어렸을 때 되게 좀 힘들게 태어났거든요. 그때 생각도 막 하면서 저의 마음을 좀 다스리는 거죠. 아, 이게 정말 아이, 아이를 위한 건가? 또 이런 것들을 내 감정을 내가 잘 절제를 안 하고 아이에게 막 얘기했을 때는 아이에게도 안 좋게 반응이 네, 제가 나가고 아이도 기분이 많이 안 좋아지고 하잖아요. 관계가 많이 틀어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이하고도 이제 얘기도 했지만 선생님하고 얘기하면서 또 이제 아이 상황도 좀 말씀을 드리고 네, 그러면서 아이가 선생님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영어 배우는 거, 이 수업 시간도 안 하고 싶어 하는 것도 아니고 한데 숙제를 지금 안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많이 고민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선생님하고 좀 고민 상담을 하면서 방법을 찾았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 일주일에 한 번 하고 두 시간 반 정도 수업을 하는데 삼십 분을 더 늘리고 한 시간 정도, 이제 그 세 시간 중에 한 시간 정도는 아예 그때 숙제랑 그 단어를 외우고 선생님 체크해 주시고, 또 두 시간은 기존처럼 네, 그렇게 뭐 문제도 풀고 하면서 선생님 스케줄대로 하시고 이런 식으로 조금 얘기를 하게 됐거든요. 아이도 이게 숙제가 너무 큰 부담이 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아이가 전체적으로 안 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그런 수학학원 같은 경우도 너무 열심히 다니고 있고, 또 되게 그 선생님도, 그러니까 이게 피드백이 다르게 오는 거예요. 영어 선생님은 숙제 안 하고, 아, 숙제를 해온 적이 별로 없고 막 이런 식으로 최근에 말씀을 하셔서, 그렇다면 수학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이제 좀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는데도 안 가고 계속 <laughs> 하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너무 몰입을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영어 같은 경우는 자꾸 미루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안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네, 좀 공부가 물론 중요하죠. 근데 최근에 그런 기사 같은 거를 보면서 안 좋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아이를 너무 몰아가거나 또 아이의 감정보다는 그냥 현실의 성적에 너무 집중하게 됐을 때, 어, 그러니까 뭐 한 가지 원인은 아니겠지만 그런 것도 어느 정도의 원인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누구의 탓도 아니죠, 사실. 구조적인 문제고 사회 문제고 또 교육 체계가 많이 바뀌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공부 물론 습관, 책 읽는 습관 이런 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모든 아이들이 다 공부를 잘할 수도 없고 잘해야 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자기마다의 잘할 수 있는 게 따로 있고, 지금은 딱히 <laughs> 네, 다른 것들을 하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기본적인 것들을 갖고 가야 되고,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을 때 너무, 너무 기초가 안 돼 있어서 하려는 그런 시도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은 안 좋기 때문에 네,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들은 따라가지만 마음을 조금 많이 놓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큰애 같은 경우는 이제 반수하면서 사실은 이게 되게 안 좋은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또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되고 자신감도 생기고 또 뭔가 이렇게 성취하는 느낌도 많이 가지면서 어, 반수하는 것이 꼭 나쁜 게 아니다. 뭐 재수나 반수나 마찬가지니까요. 어, 아이가 나름대로 겸손도 배울 수 있고 이 시간을 통해서 이것도 하나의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이가 어, 나 되는구나 <laughs> 이런 걸 많이 느껴요. 예전에는 사실은 이제 수시를 위주로 공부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성적도 관리를 열심히 잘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정시에는 많이 집중을 못했었죠. 근데 이제는 정시에 집중을 하다 보니 오히려 이제 성적도 조금씩 오르고 또 내가 예전에는 좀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단축되고 이런 것들을 많이 느껴요. 그리고 자습하면서 지금 독서실에서 공부하고 부족한 부분들을 네, 단과학원을 다니고 있는데요. 어, 이제 혼자서 이렇게 꾸준히 공부하는 습관들이 들여지면서 어, 나름대로 성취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올 때 많이 피곤하고 힘들 거 아니에요. 아침 일찍 가서. 근데 아이가 되게 밝게 와요. 그리고 뭔가 오늘 열심히 보람되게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시간들이 물론 엄마 마음에 처음에 이런 것들이 결정됐을 때는 많이 좀 속상하고 그랬죠. 그리고 아이 고생하는 것도 짠하고. 근데 이 고생과 짠함조차도 아이 인생에 있어서 네, 귀한 시간이 될 거라고 믿고요. 그리고 아이가 뭐 그동안엔 사실 그렇게 좌절이 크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런 좌절의 시간들을 통해서 아이가 배울 수 있는 것이 있고, 그리고 더 누군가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그릇이 더 커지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뭐 첫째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막내도 지금 중학생으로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나름대로 잘하고 있는데, 그래도 저는 사실 우리 둘째가 지금 뭐 그냥 현실적으로 성적으로는 첫째, 셋째보다는 좀 부족할 수 있지만 그게 그냥 그 부분만 그런 거지 아이 자체는 전혀 부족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미래 사회에는 우리 둘째가 엄청 반짝반짝 빛나서 되게 크리에이티브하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그래서 많이 응원하고 있고 셋 다 나름의 그런 분야에서 열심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자신감 잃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언니 스토리맘이었습니다.